자, 시장을 분석하는 방법. 이번에는 외부적인 우리나라 증시 말고 아무래도 대한민국이 대외적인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해외 뉴스도 보고 그런 건데 어, 이것도 이제 차트 분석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는 나스닥 차트를 분석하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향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성향은 뭐냐면 이거는 상승의 힘이 정말 강합니다. 이거는 정말 이게 가능하냐 싶을 정도로 눌리고 나서의 상승 힘이 항상 강한 모습을 보여줘 왔어요. 참 이걸 여러분 보셔야 돼요. 미국 경제가 좋았냐? 그렇다고 해서 아니에요. 미국 경제가 항상 좋습니까? 아니거든요. 여기 보시면 계속 상승 추세였죠. 미국 경제가 좋았던 적은 사실 많이 없어요. 트럼프가 집권 이후에 기업들을 이제 많이 밀어줬고 친기업 정책으로 이제 전환을 해서 그 이후로 이제 고용률이 좋아지고 뭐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도 어 미국 경제가 서서히 안 좋아진다, 무너진다 얘기하지만 주구장창 계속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결국 세계 경제 안에서 어디에 돈이 몰릴 거냐, 어디가 가장 안전하냐, 그걸 봤을 때 미국 시장이라는 거죠. 여전히 그러한 관점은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글로벌 경제가 침체로 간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가 가장 안전하겠습니까? 미국 증시예요. 그래서 그러한 모멘텀의 영향으로서 상승을 계속 받을 수 있는데 결국 저는 이것도 뭐다? 아, 세력들이 계속 관리하고 있는 겁니다. 자세히 종목을 이제 펼쳐보면은 결국 세력들이 수급을 쏘고 중요한 가격에서 돌파해주고 이게 반복되고 왔어요. 자, 그럼 똑같은 관점으로 이 미국 증시를 분석하면 되는 겁니다. 자, 먼저 나스닥이 중요하죠. 나스닥도 우리나라 코스닥, 코스피 연동되어서 시세를 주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요. 지금 보다시피 상승을 줬다가 반등을 줬다가 여기서 흘러내렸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고점까지 갔다가 무거운 돈들을 끌고 올라갔다가 중요 라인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여기에서 빠르게 회복을 해줘야 이제 갈까 말까인데 이게 굉장히 어렵게 돼버린 거죠. 미국 증시도 똑같이 분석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제가 봤을 때 중요한 라인이었는데 여기를 이탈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가 저항인데 여기를 못 뚫고 또 무너져 버렸죠. 즉 이 지금 제가 지금 그은 라인 여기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건데 여기를 이탈했으니까 여기 돈들이 또 어마어마했겠죠. 우리 투자 열풍이 불었던 시점 아닙니까? 뭐 서학개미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의 매물대가 다 묶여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죠. 그럼 이 사람들의 매물을 어떻게 해줘야 된다? 똑같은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보합이에요. 미국장이 계속 우리나라 시장처럼 허무하게 밀리기를 상상하기는 좀 어렵고요. 경기 침체가 온다 할지라도 보합 그림을 예상해 볼 수 있어요. 아까 전에 전제했던 게 뭐죠? 얘네는 모멘텀이 진짜 세서 어쨌든 저쨌든 돈들이 어디로 흘러간다? 미국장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에 뭐 예를 들어서요, 뭐 백억이 들어올 게 미국장으로는 오백억, 천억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더 많은 돈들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같으면은 우리나라에 투자하겠습니까? 미국에 투자하겠습니까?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허무하게 계속 밀리는 그림을 예상하기보다는 미국장을 일단 방어가 잘 된다라는 전제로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라인을 얘가 이후에 빠르게 돌파할 수도 있잖아요. 모르는 거니까. 돌파하게 되면 뭐다? 그러면 긍정적으로 오케이, 좋은 그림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가기 힘들다라고 전제하기 때문에 이 보합 그림으로 털어가는 데 있어서 몇 년 동안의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워낙에 큰 돈이 어, 물려 있으니까 그렇게 단기간에 뭐 일 년 동안 뭐 다 털어버리고 이 년 동안 털어버리고 이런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의 좀 지루한 움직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미국 경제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침체로 의도적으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르기가 어렵지만 보합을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미국장이 보합을 갈 수 있다라는 이 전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뭘 예상할 수 있습니까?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보합을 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먼저 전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바로 좋아질 거야 이렇게 예상하고 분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미국장 따라서 우리나라도 보합을 갈 가능성이 있어. 근데 보합을 간다고 해서 주가가 옆으로 이렇게 갑니까? 아니죠. 흔들면서 가요. 흔들면서. 그러니까 오를 때 어느 정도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물려있다면 그런 기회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전제할 수 있는 거고, 탈출을 못하면 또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또 급락 나와갖고 또다시 손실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앞으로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라인에 돌파하냐 이탈하냐, 이건 누구 마음이다? 이거 세력 마음이에요. 세력이 던지면 빠지는 거고, 세력들이 어 그래도 우리 올릴래 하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의 수급을 어떻게 돼요? 실시간으로 지켜보는 게 중요하죠. 기본적인 전제는 보합인데 세력의 변수라는 게 또 존재하기 때문에 얘네가 밀어주는지 올려주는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만약에 얘네가 여기를 이탈시켜버리면서 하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나스닥은 조금 더 깊게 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증시는 어떻게 될까요? 전저점이겠죠. 전저점까지 다시 한번 갈 가능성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미국 증시를 예상해서 우리나라 증시에 대입하는 방법이 있고요. 환율을 한번 볼게요. 이것도 차트 원리가 동일하게 만들어지는 건데, 환율이 막 급하게 오르면서 압박을 줄 때 어, 많은 사람들은 이제 불안감의 극치에 도달했었지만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시면 아셨을 거예요. 이게 오르는데 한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환율이라는 건 어떤 기업이 부도난 것처럼 그냥 쉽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건 국가의 돈의 가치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금리 올렸다고 해서 어떻게 아직 조치나 상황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환율이 계속 올라가서 뭐 이천 원이 되고 막 다 박살나고 그런 그림을 상상하기는 어렵죠. 우리나라 기본적인 경제 체력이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분위기에 편승해서 뭐 환율이 뭐 더 올라간다 무섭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그렇게 약하지는 않습니다. 세력이 또 밀어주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환율은 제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제한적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진짜 조정을 받았죠. 자, 그럼 이것도 차트 분석으로 똑같이 보는 거예요. 지금 어디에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습니까? 보면은 이 부분에서 길게 박스를 뚫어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급하게 올랐다가 다소 안정적인 분위기가 되니까 이제 올랐던 부분을 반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어디서 환율이 또 반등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지금 금리 인상이 완전히 해소된 게 아니죠. 악재가 완전히 해소된 게 아니라 몇 번 더 올릴 것이고 아직 우리나라 가계 대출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전히 해소가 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차트 분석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악재가 해소됐냐, 그리고 호재가 또 있을 거예요. 호재가 끝났냐, 어, 요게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악재 해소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얘는 반대로 올랐으니까 호재라고 이제 좀 웃기지만 호재라고 이해를 해본다면 호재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전의 가격으로 돌아가는 건 이건 좀 무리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악재가 끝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차트 분석적으로도 지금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거든요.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시 또 환율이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지금 상황은 환율을 또 지켜보는 상황이잖아요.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우리나라 코스피 같은 경우도 약세로 갈 가능성이 있겠죠. 하지만 환율이 그렇게 세게 오르거나 막 그런 게 아니고 살짝 옆으로만 가주면은 증시가 회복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 환율은요, 큰 충격이 있어야만 증시에 영향을 주고, 환율이 그냥 저냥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고 천천히 움직이면 증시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환율을 분석하실 때도 이거 차트 원리에 대입을 하셔서 얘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했다가 이제 폭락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거를 회복하는 게 얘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 환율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이후에 이제 차트 분석으로 똑같이 보자고 하면 이후에 얘가 더 이상 깨지 않고 지켜주면서, 여길 깨면 이제 더 밑으로 떨어지겠죠. 근데 지켜주면서 다시 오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환율이 또 한 번 크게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차트 분석적으로 보면 그래요. 그렇다는 건 우리나라 증시가 안정적으로 좀 가다가 또 보합으로 가다가 어느 순간에 오르는 척 하다가 환율이 급등하면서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가를 볼게요. 유가가 환율 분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자, 유가가 최근에 전쟁 여파로 인해서 크게 한번 올랐었죠. 이 심리적인 게 또 반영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고점에서 무너지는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 똑같이 이때의 수급이 가장 강하면서 이제 유가를 막 사들이려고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주저앉았으니까 여기 구십팔 달러 정도가 저항이 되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구십팔 달러의 저항. 그런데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상승시킨 호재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호재가 뭡니까? 네, 이제 전쟁이 대표적이겠죠. 전쟁이 끝났냐? 안 끝났죠. 그렇죠. 전쟁이 안 끝났어요. 그래서 얘가 주구장창 떨어지는 그림은 좀 어렵겠다. 하지만 반대로 또 뭘 누르고 있어요. 얘의 악재 뭡니까? 금리 인상이죠. 그래서 경기를 둔화하게 만드는 거. 금리 인상은 진행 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올라갈 호재도 없다. 얘가 올라가게 되면 금리 또 더 올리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공존하기 때문에 유가 역시도 보합을 좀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쪽으로 보합.
그러면 종합 결론으로는 시장이 대외적인 요소들은 어떤 그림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까? 보합 그림을 예상해 볼 수 있다. 이런 결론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합을 지나고 나서 얘네가 다시 오른다? 그럼 뭘 예상할 수 있습니까? 어, 경기가 좋아진다. 유가 기준으로 보면요. 환율이 떨어진다. 그럼 우리나라 경기가 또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해하셔야 될 부분이 지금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과 지금 대외적인 변수를 예상하는 것과 동일한 관점으로 보고 있어요. 매물대를 이탈했냐, 또는 보합을 갔냐, 매물대를 뚫어줬냐, 그리고 현재 상황, 이제 시황 뉴스인 거죠. 그것도 중요하다고 했죠. 시황 뉴스를 봤을 때 지금 악재가 해소됐냐, 진행 중이냐, 그리고 주요 매물대를 뚫을 때는 어떠한 뉴스가 나오냐. 이게 호재가 있어요. 어쨌든 뚫어요. 얘도 차트로 보면요. 악재가 있어야 떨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분석을 여러분께서 하실 줄 알게 된다고 하면 이 시장을 분석하는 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이 누구보다도 먼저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누구보다도 먼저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깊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모르면 그냥 뉴스에 끌려다니는 거죠. 이 뉴스 나오면 저렇게 되는구나, 이 뉴스 나오면 저렇게 되는구나. 근데 이 차트의 원리와 분석, 어, 중요 라인 이탈 뭐 이런 정도만 알게 되면은 어, 시장에 대해서 분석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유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급락하고 있죠. 그럼 뭘 예상할 수 있습니까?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다는 걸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인플레이션이 잡힌다라고 하면 금리 인상 발언이 좀 약화될 수 있다. 그걸 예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걸 보지 못하면 어, 지수가 어떻게 발표되는지 그거를 이제 목 놓아 보고 있는 거죠. 아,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선제적으로 알 수 있는 이런 장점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아쉽지만 여러분께 중요한 공지를 드리려 합니다. 다름 아닌 와조스키 채널은 올해 십이월까지만 영상이 업로드되고 이후로는 멤버십으로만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본래 계획은 십이월까지만 활동하고 이후로 중단할 계획이었지만 여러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멤버십으로 시황과 특이 종목에 대한 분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조 인사이트도 운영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개인적 사정과 건강 문제로 인해 활동을 중단하려고 했지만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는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공개 영상은 십이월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업로드가 더 이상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이상입니다.